안녕하세요. 데이븐입니다. 오랜만에 시장 찍네요. 2월 3일 날 요때 시장을 찍었더라고요. 제가 보통 큰 변곡이 생겼을 때 또는 변화가 생겼을 때 시장을 찍고, 라이브는 뭐 계속 이어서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요때 당시 시장은 세 가지 조정 파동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거 깨기 전까지 일단 롱을 얘기하자. 그리고 이 박스가 여기에 대한 어떤 박스를 만들어 줄지 또는 조금 더 깊게 여기서 많이 반등을 실패해서 3번까지 갈지 요건 아직 결정난 게 없지만, 요때였군요. 바로 떨어질 가능성보다는 박스횡보일 가능성을 좀 높게 평가하기 때문에 롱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고 저는 여기 2월 3일 날 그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2월 26일로 거의 23일이 지났네. 지금 많이 지났네요. 그리고 라이브 때는 이때도 켰고 뭐 항상 켰잖아요. 그죠? 이때 뭐 라이브를 거의 일주일에 한 3번 키니까. 요때는 제가 올라간 게 조정파동으로 빠졌기 때문에 이거 조정으로 이거 바로 올라가는 거 실패했다고. 그 얘기는 이 길만큼 한 번 더 빠지든가 옆으로 와서 이런 박스를 만들어 주든가 이게 나눠질 거다. 어떻게든 내려가도 올라가는 그림이고 박스를 만들어도 올라가는 그림이니까 여기까지는 일단 나는 롱 관점으로 매매를 하겠다 해서 내려올 때마다 저는 개인적으로 롱을 쳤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트렌드 깨질 때 요때는 그 나스닥 하락할 때 운 좋게 요때는 제가 잘 피했어요. 그죠? 그래서 나스닥이 요때가 딱 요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깰지 안 깰지 보면서 좀 나스닥이 중요할 거라 하고 방송을 껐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크게 나스닥이 하락하면서 비트를 좀 끄집어 내렸어요. 차트를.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조정파동이기 때문에 이것도 조정이었잖아요. 뭐 어떻게 됐든 조정이야. 조정이 내려봐도 조정이잖아. 이게 조정파동인 거잖아요. 그죠? 이런 복합조정인 관점을 먼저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만약에 좀 반등을 실패하고 좀 흐르면서 한 번 더 짧게 떨어진다. 그러면 flag 패턴이지 뭐. Flag 패턴이죠. 근데 헷갈리는 건 고점이 나왔다는 거였잖아요. 고점이 나왔으면 하락을 하려면 충격파가 터져야 돼요. 그래야지만 강하게 떨어질 수 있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 조정파동이잖아요. 여기도 조정파동이잖아요. 그죠? 요것만 뭔가 좀 충격스럽게 생긴 했는데 요 속파동 쪽에 보면 뭐 그렇게 이쁘진 않습니다. 나스닥 때문에 빠진 거는 뭐 다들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나스닥이 뭐 엄청나게 빠졌죠. 지수가 6%면 일반 종목은 한 10, 12%, 15%씩 빠진 거니까 당연히 저런 지수보다 비트코인이 많이 빠지죠. 상승도 그만큼 크게 할 만큼 하락도 크게 하니까. 요거는 뭐 나스닥 때문에 빠진 거라 어떻게 됐든 조정파동이라 생각해서 저는 아직도 롱을 생각하고 있어요. 참고로 저는 여기서 현물을 또 샀어요. 내려오면 사겠다 했었잖아요. 그죠? 요때 방송할 때 한 번 더 떨어지면 짧게 떨어져서 올라갈지 이 트렌드를 깨로 내려올지 나눠질 건데, 짧게 떨어져도 반등해서 여기서 롱을 탈 거고, 만약에 길게 떨어진다 그러면 이걸 치면서 유동성을 먹으면서 V자 반등이든 외바닥이든 상바닥이든 만들어주고, 일자일 때는 아니고 요때 좀 진정할 때, divergence 뜨고 진정할 때 요때 조금 들어갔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제 라이브 때 뭐 보여드렸었죠.
롱도 어제 탔다가 익절을 좀 빨리 했고요. 어제 좀 아쉬웠던 거는 이 세 가지 파동으로 떨어질 것 같아서 익절을 좀 잘 챙기긴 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try를 하겠다 하다가 바로 여기서 저는 떨어질 때 안 잡다 보니까 떨어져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면 여기서 잡겠다고 그 텔레그램에 올려드렸었는데 떨어지면 잡겠다고 나스닥이 갑자기 V자 반등하면서 끌고 올라가서 저도 요거 롱 못 먹었어요. 롱 못 먹었고 현물은 제가 요때 샀잖아요. 요때 산 건 아직 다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선물은 요때 종료를 했었고, 그죠? 내려올 때 방송할 때 역지 터졌죠. 방송할 때 역지 터졌고, 갖고 있던 스윙 계정 1.4개랑 0.5개에서 1.9개인가? 그거는 여기서 역지가 터졌죠. 여기서 역지가 터졌고. 그래서 어제 수익은 좀 다행히 났는데 오늘은 잘 모르겠네요. 일단 시황이니까 뭐 속파동은 라이브한테 얘기해드리는 거니까 뭐 복합 조정에서 상승이 조정스럽게 뭔가 올라오는 느낌이라, 이게 조정스럽게 올라오는 느낌이라 이거 좀 이상해요. 그러면 이게 저점이 나왔다 그러면 이게 충격스럽게 올라와야지 여기까지 올라가 줄 수 있거든요. 근데 왜 조정스럽게 올라갈까? 한 시간 봉 보시면 이렇게 크나하게 1시간 이하 상승 divergence가 크게 걸리면서 차트를 거래량 동반하면서 차트를 돌렸거든요. 이 돌린 차트 치고는 상승이 좀 비리해요. 하지만 이렇게 크게 돌렸다는 자체가 엄청 과매도 구간에서 이렇게 상단 뜨면서 변곡 캔들 뜨면서 차트를 돌렸다는 자체가 이렇게 짧게 끝날까? 여기 좀 의문이에요. 그래서 한 번 더 올라가는 거에 베팅해야 되나? 요거 지금 저도 선물 매매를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방향이 전혀 감이 안 잡혀가지고. 한 번 더 떨어졌다가 올라가면 이때는 매매가 정말 또 편하죠. 한 4시간 봉 상승 divergence가 걸린 자리거든요. 이 자리가. 4시간 또 걸리거든요. 이렇게. 요런 거 아주 와, 완전 thank you죠. 그죠? 채널 하단에 요런 거 나와주면 완전 thank you. 이건 잡아야죠. 요런 유동성 같은 것들 다 확보하면서 트레이딩 스탑 다 터트리면서 내려가주면 일자일 때는 안 잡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진정되는 모습이 보이고 떨어지고 꼬리 달고 올라올 때라든지. 그래서 선물은 저는 다시 현물은 거의 다 샀어요. 이제 살 게 없어요. 1차분은 거의 다 샀어요. 조금 남았는데 거의 다 샀고요. 2차분 혹시나 이거 떨어지는 2차분은 50% 남가놔야 되니까 50% 남가놨고요. 왜냐면 이게 반등을 실패하면 이 길이만큼 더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저는 이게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떨어지려면 요런 무빙이, 급한 무빙이 나오려고 그러면 얘밖에 없어요. 얘가 여기서 급하게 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엄청 큰 악재가 터질 게 이제 그게 많이 없을 것 같아서 이런데 유동성이 많은 이런 곳에서는 웬만하면 기술적인 반등을 할 거예요. 이런 트렌드에 대한 유동성이든 하단에 대한 유동성이든 지금 하단에 대한 유동성 근사치까지 와서 지금 반등을 좀 하고 있잖아요. 좀 더 떨어져도 여기서는 아마 계속 브레이크가 걸릴 거야. 이렇게 차다가 이렇게 누울 거란 말이야. 그래서 반등 시도를 할 건데 요때 비트도 같이 올라가지 않겠나 싶어서 일단 저는 여기를 한 번에 떨어지는 가능성보다 여전히 조정 파동, 조정은 내려봤자 조정이라는 게 파동의 기본적인 원리잖아요. 메커니즘이. 그러니까 이게 여기까지 떨어지고 싶으면 올라갔다가 이 길만큼 이렇게 떨어져야겠죠. 이렇게 세 가지 떨어져야겠죠. 여기서 만약 조정스럽게 올라서 만약에 실패한다 그러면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는 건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현물하시는 분들은 뭐 평당 괜찮으신 분들은 자르시는 자르고 손절 조금 하고 다시 잡든, 또는 현물이니까 반등하고 반등하든, 저 같은 경우는 안 자르고 반등하고 반등할 겁니다. 뭐 현물은 물도 놓고 기도하는 거니까. 선물은 당연히 이런 거 말도 안 돼요. 선물은 요만큼 해도 손절이죠. 선물은 1% 안짝에 무조건 손절이라 타점이 좀 잘 나와야 되는데, 이런 무지성 차트에서는 저 선물은 아마 여기서 타점 잡기가 쉽지 않아 보여요. 어제 잡았어야 될 차트인데 이거 진짜 아쉽네요. 다시 생각해도 아쉽네. 떨어져서 이거 걸렸어야 되는데 이 새끼 올라가가지고 요즘 나스닥 때문에 좀 매매하기 좀 빡셉니다. 저도. 하여튼 이 복합조정 관점이 지금 끝난 건지 이어진지 잘 모르겠어요. 1시간봉 상승 다이버전스 이렇게 크게 떴는데 왜 시작 파동이 이렇게 올라갈까? 하지만 그래도 각도를 좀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중이라 받치면서 계속 올라갈지 아니면 눌렀다가 한 번 더 올라갈지, 일단 숏은 조금 경계스러워요. 그래도 저는 뭐 선물은 항상 잘 알다시피 조정으로 떨어지고 올라가주면 이런 데서 저는 숏자리를 좀 보긴 봅니다. 단타니까. 메인 관점은 아니에요. 메인 관점 잘 모르겠어요. 몰라도 중간중간 들어갈 자리 있을 땐 들어가는 거라. 현물이라든지 메인 자리는 없어요 지금. 그리고 오늘 또 시장을 어제 원래 올렸어야 되는데 어제 제가 방송을 켜버려가지고 모르고 지금 샤워하고 나왔다가 나가기 전에 잠깐 급하게 좀 지키고 이거 찍고 찍고 올려 들어가려고 어제 못 보신 분 계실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하락만 생각할 것 같아요. 조정파동은 길어봐도 조정이라 저는 일단 롱을 생각해요. 요때도 똑같은 소리 했고요. 대신 분할로 들어가죠, 현물은. 저는 이런 데서는 사야 된다 생각해요. 한 50% 정도는 진입을 해야 된다 생각해요. 네, 나는 시즌이 끝났다. 이번 시즌이 고점 여기가 끝이야 하시는 분들은 살 이유가 없는 거고요. 저처럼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저는 메인 시나리오가 이거 요때부터 얘기했던 거잖아요. 벌써 몇 달 전부터 얘기했던 거잖아요. 이거 옆으로 갈 거라고 요때 얘기했죠. 제가 시장 찍을 때. 옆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옆으로 이번 1번 박스로 만들지 2번 박스까지 만들지 모르겠지만 3번 박스는 일단은 나올 가능성이 저는 좀 낮게 보고, 이건 서브로 보고 있고, 메인 시나리오는 1번 박스, 2번 박스 여기라고 제가 요때부터 얘기했었죠. 옆으로 아마 갈 거라고. 그리고 나 지금 두세 달 동안 옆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요때 제가 얘기를 해드렸죠. 그래서 그 관점을 유지하고 있어요. 2번 박스에서 또 갈 수 있잖아. 그래, 박스니까. 뭐 이런 데서 뭐 이 근사치에서 이렇게 움직여지겠지. 그래서 한번 저좀 살짝 깼다 올라와 줄지. 여기서 많이 수렴 이후 하단 이탈한다면 3번 박스까지 한 번에 이어질 건데 여기 나올 수 있을까? 쉽지 않아 보이는데. 뭐 이런 생각에 사람들 다 여기 기다리거든요. 사람 다 여기 기다려요. 그러면 내가 세력이라면 이 자리 줄까요? 안 줄 것 같은데 나는. 아니 주고 싶다. 주고 싶다면 여기가 아니죠. 완전히 그냥 사람들 쫄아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하게. 쫄아서 들어가지 못하게 이런 데까지 뭐 이런 하단까지 또는 이런 깰 때 깊게 내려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세력이라면. 내가 세력이라면 사람들 이거 들어가지도 못하게 그냥 완전 죽여버릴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왜 이렇게 세력들이 바보도 아니고 이거 개미들한테 물량을 쉽게 주겠어요? 그래서 아마 주더라도 아마 여기까지 오더라도 쉽게는 안 갈 거예요. 그래서 아마 뭐 비비다가 뭐 이렇게 페닉스처럼 이런 식으로 꽂았다가 외바닥 만들고 뭐 또 내려가는 척하다 뭐 이렇게 올라가겠지. 사람들 쫄아서 들어가지도 못하게. 현물하시는 분들은 이때든 이때든 사셔야 돼요. 나는 한 번 더 올라갈 거야. 나는 한 번 더 올라가서 시즌 끝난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야 돼요.
이게 저점일 수도 있고 여기 저점일 수도 있는데 선택하는 거예요. 여기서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 이 조정 파동이기 때문에 이런 조정 이후 한 번 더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최소한 50% 현재 지금 당장 눌러도 상관없는 지점이에요. 당장 한 번 더 떨어지는 말은 그건 신경 쓰면 안 돼요. 현물인데 뭐 완벽한 타점 어떻게 잡아. 선물하고 다르잖아요. 레버리지가 없잖아요. 여기서 50% 정도는 저는 들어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아직도. 그리고 50%는 혹시 모르는 걸 항상 리스크를 관리해야 돼요. 여기서 50% 들어가고 여기서 50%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떨어졌을 때 여기서 꼬리 잡기 하지 마시고 올라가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세요. 또 여기도 똑같이 분할 들어가면 돼요. 조금씩 분할 들어가고 이런 데서 100% 무조건 다 들어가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시드가 남아있으면 여기서 한번 들어가고 여기서 이건 선에서 한번 들어가면 평단이 여기 셋업 된단 말이에요. 그럼 반등했을 때 50%든 25%든 현금을 다시 확보하기 위해서 평단 내려놓고 현금 확보해버리면 돼요. 나머지 갖고 있는 물량으로 끌고 올라가면 된단 말이에요. 근데 물량을 다 들어가 버리면 이거 내렸을 때 대안이 없어요. 올라왔을 때 잘해봤자 본전이에요. 못 버텨요, 이거. 죽다 살아나는데 이게 어떻게 홀딩해. 또는 홀딩하다 또 떨어졌을 때 이게 지옥이거든요. 왜? 실패하면 다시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럼 지옥이야. 시즌 종료잖아요. 우리가 시즌 종료인지 아닌지 아무도 몰라요. 저도 몰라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즌이 아직 남았다 생각하는 사람인 것 뿐이고 미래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항상 현금 확보를 하셔야 되고 여기서는 선물하신 분들은 저는 좀 더 가야 되지 않나? 이런 데 안 들어가면 대체 언제 들어가요? 이런 데 안 들어가면 언제 들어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정파동이라 생각해서 실패하면 이 길이만큼 한 번 더 빠지겠죠. 그럼 이런 데까지 빠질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쉽게 줄까? 만약 이렇게 줄라 그러면요, 요 반등이 낮아야 돼요. 반등이 깊고 떨어지면 사람들이 이제 기다리거든. 기다리기 때문에 좀 낮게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여기가 한 번에 밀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뭐 그러면 짧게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만약에 다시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내려온다 그러면 이렇게 이쁘게 너무 이쁘게 1대1 WXY 근데 누가 봐도 조정파 누가 봐도 조정파동 내려온 게 아니라 사람 겁나 무섭게 막 이렇게 이상하게 내려올 수도 있을 거예요. 아, 쫄아가지고 뭐 들어가지도 못하게 완전. 그래 놓고 외바닥으로 쭉 올렸다가 막 이상하게 이렇게 가겠지. 또는 막 엄청나게 사람 고통스럽게 해서 끝났어. 사람들 다 떠나게 해놓고 그리고 가겠죠. 여기 내려오는 순간 그런 자리가 될 거예요. 이때도 똑같아요. 그냥 안 쓸 돈, 당장 안 쓸 돈, 좀 묻어놔도 될 돈, 한 2, 3년 묻어놔도 될 돈 진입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한 1차 들어갈 생각하고 여기서 2차 들어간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좀 접근하는 게 맞지 않을까? 현물하시는 분들이면, 선물하시는 분들이면 이런 데서 못 들어가요. 확실하게 반등하고 들어가고 중간중간 타점 손절 짧게 나오는 자리에서만 들어가셔야지, 막연히 들어갔다가 이런 데까지 트레이딩 스탑 밀려버리면 이 몇천 불, 5,000불, 6,000불 넘어가요. 이거 어떻게 버텨요, 이거를. 선물하는 사람이. 선물하는 사람 레버리지 3배, 5배 써도 이게 한 번에 내 시드가 막 20%, 30%씩 갈려버리는데 이걸 어떻게 버텨요? 도박이지, 이거는. 요런 복합조정 움직이는 장에서는 항상 손절을 제한시켜야 됩니다. 손절을 정해놓고 들어가셔야지 이런 데서는 적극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때는 조금 숨고르기 좀 하시고 아니면 레버리지를 조금 낮춰버리시든가 그렇게 하셔서 좀 매매하시고, 현물하시는 분들이면 이 자리에 아니면 언제 들어가죠? 싶어요. 저는 그래서 일단 거의 1차 들어가야 될 거 거의 85%, 90% 가까이 지금 분할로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 들어가고 있어요. 요때 들어가고 요때 들어가고.
나머지 50% 여기도 더 가려고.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저는 안 내려올 것 같다 생각하거든요. 이까지 안 줄 것 같거든요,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내가 틀렸으면 내려올 거, 또 좋다. 내가 틀렸어. 오케이. 다시 사면 되잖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문제가 될 게 1도 없어요. 평단이 안 좋으면 어때요? 더 가서 평단 내려서 올라올 때 반 들어 다시 현금 확보하면 되는데 이게 계속 이렇게 일자 떨어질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이게 조정파동이 계속 이렇게 일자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려면 나스닥이 이게 여기서 폭락, 이렇게 개폭락을 해야 돼요. 이렇게. 나스닥이 망해야 돼요. 미국이 망해야 돼. 미국이 바로 이렇게 한 번에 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경기 침체가 올 수는 있겠죠. 경기 침체 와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내려오면 산다고 아직도 여기가 원래 매수 자리예요. 현물하신 분. 박스에서 이렇게 반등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렇게 해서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게 깨졌을 때는 여기까지 빠질 건데, 근데 바로 빠지진 않아. 반등했다 빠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기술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직. 엄청나게 뭐 악재가 터질 만한 게 아직은 없기 때문에 서서히 터질 거라고요. 그래서 이런 데 깨지고 깨지고 깨졌을 때 여기까지 밀릴 수는 있겠죠. 내년에. 내려주면 사면 되는 거야. 내려주면 사면 되는 거야. 여기서 두 번 잡기는 너무 너무 가격폭이 크고, 저는 한 이 정도까지 놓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이 차는 안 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내려오면 저는 산다고 현금 다 빼놨잖아요. 몇 년, 2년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언제 주나 모르겠네. 똑같아요. 비트도 똑같아요. 내려와 좀 사면 돼요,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면 이랬다 아니면 못 사요. 이런 데 사지 말라니까. 이런 데 사지 마세요. 현물이든 주식이든 떨어지면서 사는 거야. 코인도 마찬가지 떨어지면서 사는 거야. 내가 올라간다고 생각했을 경우에는 분할로 떨어지면 뭐 20%, 10%, 뭐 20, 30%, 50% 떨어지면서 사는 거야. 떨어지면서 사는 거야. 그리고 반등했을 때 비중 좀 줄이고. 그렇게 하시는 거야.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반등했는데 뭐 삐리에 여기서 한 25%도 30%또 줄여. 익절해. 수량이 좀 줄면 어때? 내려오면 현금이 그만큼 많은 만큼 내려왔을 때 내가 대안이 있잖아. 또는 손절해버려도 되고. 익절했기 때문에 손절해서 손해보는 거 없잖아. 이런 식으로 어떻게 되더라도 내가 유리하게 판을 짜야 돼요. 유리하게. 그냥 개 끌려다니듯이 끌려다니면 계속 손해만 봐요. 못 버티고 손절해버리고 개고통 받고 수익 여기까지 나는 여기까지 가져가야 되는 상황인데 못 가져가거든. 몇 년을 1년이든 2년이든 6개월이든 버텨서 먹어야 될 자리를 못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금액만 분할로 진입하시면 큰 문제 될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올라가는 것 쪽에 베팅하는 입장이라 이게 아직도 메인이고요. 이게 서브입니다. 아직도 저는 조금 더 옆으로 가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렇게 일단 view를 보면서 단기적으로만 일단 접근하고 있습니다. 너무 복합적으로 움직여가지고 단기적으로만 접근하고 있고, 나스닥이 문제네요. 요때 그런 소리 했었죠. 제가 이거, 야, 이게 빠지면 이까지 빠질 건데 이거 어떡하죠? 이랬는데 역시나 그리고 한 3일 만에 이마에 빼버리네. 진짜 그죠? 요때 제가 방송할 때 이거 빠지면 이까지 빠질 건데 괜찮나 모르겠다고. 비트가 버틸까요? 했더니 역시나 못 버티네요. 바로 빼버리네.
좀 간당간당합니다. 나스닥 요거 좀 잘 보시면서 나스닥이 오늘 내일 반등할지 잘 보시면서 특히 여기가 기술적인 반등하는지 여기 잘 지금 좀 확인하는데 한번 더 떨어져도 여기서 잘 먹어줘야 돼요. 이거 안 먹는 순간 사람들이 패닉 셀 나올 거야 아마. 패닉 셀 나오면서 외바닥 만들면서 또 시도하다 또 실패하면 이게 트렌드 깨지는 순간 이 길이만큼 또 급하게 빠지고 이렇게 빠질 거예요. 이렇게 실패하는 순간 급하게 빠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패닉 셀 떨어지면서 그냥 이런 트렌드 깨지면서 급하게 빠져요. 이 길이만큼 빠지는 거거든요. 똑같아요. 이 길이만큼 빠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받아줘야 돼. 못 받아주면 똑같아요. 계속 똑같아요. 또 박스로 이어지든가 실패하면 또 이 길이만큼 또 빠지는 거예요. 이게 이 파동의 기본적인 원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몇 년 동안 계속 유지했던 이 트렌드 라인이 깨졌을 때 과연 비트가 버틸지 잘 보면서 비중 조절하시기 바라고, 이게 만약에 여기까지 빠진다 그러면 이 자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상관없어요. 왜? 50% 현금 있잖아. 하면 되지 뭐. 올라오겠지 뭐. 안 팔지 뭐. 평단 내려놓고 현금도 확보하지 뭐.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시면 뭐 괜찮지 않겠나 싶어요. 너무 무리하게 베팅하지 마시고 한 3년 정도 묶여도 괜찮은 돈 그 정도만 활용하시고 올인하지 마세요. 대출 절대 받으시면 안 되고요. 그렇게 좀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